오늘도 힘내세요. 그 말이 진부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누군가에겐 그 말 한마디가 하루를 버티게 합니다. 지금 너무 지쳐 있다면 괜찮습니다. 오늘 하루를 살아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잘한 겁니다. 첫 번째, 잘하려고 애쓴 마음을 누군가는 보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포기하지 않은 당신의 하루는 누구보다 단단합니다. 세 번째, 지금 겪는 고단함은 결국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겁니다. 비교하지 마세요. 모두가 자기만의 속도로 걷고 있습니다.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. 가끔 멈춰서 숨 쉬어도 괜찮습니다. 오늘 당신이 한 모든 선택, 그 안에 의미가 있습니다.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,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. 그리고 내일도 잘 해낼 거예요.